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강서구 마곡동로 사거리 버스 정거장입니다. 자, 1분 내에 쓰레기를 줍지 않으면 지금 폭염, 체감온도 50도가 됩니다. 우리는 이 나무를 죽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1분 내에 쓰레기 주워 봅시다. 예, 하나. 예, 숯불 속에 엄청나게 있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예, 저 엄청납니다. 보세요. 쭉 보십니다. 예, 여섯 개, 여섯 개, 자, 일곱 개. 여긴 벤치인데요. 이 벤치 뒤에다가 이렇게 강서구민들이 버렸을까요? 여덟, 아홉, 10개, 예, 11개, 12개. 야, 이 쓰레기들 보세요. 12개, 13, 14, 15, 16. 야, 어마어마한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네요. 17개. 자, 보겠습니다. 18, 19, 20, 21, 22, 23, 24, 25, 26, 담배꽁초들, 28, 29, 30, 31, 32, 33, 34, 35, 영암까지, 36, 37, 38, 39. 자, 보겠습니다. 예, 40, 42, 43, 40, 45, 47, 48, 49, 50, 54개, 55개까지. 예, 1분 내에 줍질 못했습니다. 자, 1분이 경과됨으로써 이제 우리는 기후위기가 넘어서 기후위기를 대응을 하는 쓰레기 줍기 운동 넘었는데요. 자, 1분이 넘어도 다 못 주웠습니다. 자, 보십시오. 담배꽁초들. 예, 엄청난 담배꽁초들. 자, 이렇게 이곳 강서구 지역은 기후위기를 넘어서 이제 기후재앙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많은 쓰레기들 어찌할까요? 1분이 오버됐습니다. 자, 한 지역에서 한 정거장 내에서 한 역사 안에서요. 이거 엄청난 거예요. 자, 보십시오. 지금 막 나온 쓰레기들 다 조사 끝났죠? 자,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서울, 강서구 마곡동로 버스 정거장이었습니다. 심각합니다.